Good job. You made it. Good job.
한번 먹어보자.
응, 맛있겠다. 먹어볼까?
그래?
그치? 음, 맛있겠다. 이거랑 파파이야.
プロテインがね、プラスになってますね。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응.
귀여워.
좀 식혀야겠다.
이렇게.
네.
이걸 엄청 추가해야 맛있네. 고소했어.
음.
고소하고 식감이 좋잖아.
맞아.
뭔가 브로콜리 맛은 별로 안 나네.
음. 두 번째 브로콜리 스프.
응.
어?
어.
<laughs> 네 개 한꺼번에.
아, 이렇게 돼 있네.
짜자잔. 짜잔. 다 가고 싶어. 가지고 싶어. <laughs> 아, 왜 이렇게 가벼워?
나도 들어보자.
와,
음, 뭐야?
무게감이 없어. 어? 짱. 뭔가 거미다리 같아.
응. 피에 거미다리래, 지리야.
연결, 선, 잔드. 그치.
조심해야겠다.
오, 귀여워. 귀여워.
애벌레, 나방벌레 같이 생겼다.
어, 진짜 맞아.
이 안에 거를 빼는 건가 보다.
아,
이렇게 다리 빼고, 이렇게 빼, 다리니까.
음, 아, 그렇구나. 음.
이렇게 빼구나.
그랬구만.
번데기 됐다.
번데기 됐다래. 우와. 귀엽네?
음.
와,
토토로 나올 것 같아.
예쁘다.
불이 켜있으니까 약간
음.
만드는.
밥전입니다.
와우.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되게 담백하네.
음, 버섯 좋아.
음, 음, 되게 소스 상큼하네.
이제 논알콜이라는 거.
<laughs> 노알콜밖에 못 먹어. 음.
일어났어?
싫어. <laughs> 맨날 속아.
시로 맛있어? 응? <laughs>